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아, 오늘은 다이슨, 어, 다이슨 청소기 브이식스 제품인데, 모터헤드 제품인데, 저, 저희 같은 경우에 이게 고장났다고 오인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지금 이걸 누르면 원래 작동이 되죠. 작, 누르면 어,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부분, 파란 부분이 깜빡깜빡 깜빡깜빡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거리면 어, 이게 배터리에 이상이 있는 줄 알고 그냥 버려버리시는 분들도 많고, 아니면은 어, 고치려고 해보다가 안 돼서 어, 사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는 설명서에도 나와 있지 않지만 어, 이 안쪽 부분이 막혀서 이제 공기 흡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 분해를 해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하면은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한번 오늘 분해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겠습니다. 일단 이 통부터 열어야 되는데 요 빨간색 부분 요걸 밑으로 내려줍니다. 내려주면 여기가 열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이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일단 확인해 보셔야 될 부분이 이쪽 구멍, 안쪽에 구멍 확인해 보셔서 뭐가 막혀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 그 다음에 대부분에도 그리고 이 대, 봉 부분에도 막혀 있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이쪽 부분이라든지 안쪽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머리카락 같은 게 엉켜서 이게 돌아가지 않는지도 확인을 해 보셔야지 어, 됩니다. 이쪽 안쪽 부분도 열어서 막혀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보시면 막힌 부분이 없습니다. 이쪽에는. 그러니까 이쪽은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이걸 깨끗이 청소를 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털기만 해도 엄청난 먼지가 나오죠. 이 먼지가 다 정, 다 없어야지 이제 대부분 됩니다. 이렇게 털면 먼지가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이 위쪽 부분도 분해가 되는데, 어, 이 위쪽 부분도 필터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헤파 필터를 구입하신 분들은 여기가 헤파 필터로 돼 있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물로 헹궈서 말려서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털어서 작동이 되면 다행인데 어, 대부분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깨끗이 정리를 하고 이거를 뜯어서 뜯어서 청소를 해 주셔야 됩니다. 뜯는 부분은 이 부분을 강하게 당기셔가지고 어, 뜯는 건데, 처음에 뜯, 뜯을 때는 이게 잘 뜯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로 여기를 꾹 눌러가지고 분해를 하는 방식으로 분해를 해야 됩니다. 저는 몇 번 뜯어봤기 때문에 이렇게 벌어지는 거 보이시죠? 벌려서 이게 처음에는 고장 날까봐 굉장히 좀 조심을 하게 되는데 이게 잘 뜯어지지가 않아요. 꾹꾹 누르면 이 클립이 안에 쪽에 박혀 있어 가지고 뜯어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끼면 다 뜯어졌죠. 먼지가 안에 엄청 많습니다. 깨끗이 다 물로 씻 헹구셔가지고 그 다음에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이런 부분에 이 안쪽 부분에도 먼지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청소해 주시고, 만약에 솔 같은 거 있으시면 솔 같은 걸로, 솔 같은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이런 걸로 다 살살살살, 이 사이사이 부분에 먼지가 엄청 많이 껴져 있어요. 보시면 이런 것들 다 털어주시면 먼지가 엄청 날립니다. 안쪽 부분도 청소해 주시고, 이 털면 이 안쪽은 이건 뜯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부분 털면은 먼지가 계속 나오니까 깨끗하게 털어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까지 이제 청소가 완료가 된 겁니다. 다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껴준 이쪽 부분이 뒤쪽으로 더럽네요. 청소 좀 해주고, 그다음에 보시면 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여기에 맞물리게 해서 꾹 끼워주시면 됩니다. 안으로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안쪽으로 꾹 밀어주면 이제 껴진 거고, 여기도 켜, 작동을 해보시려고 해도 작동이 안 됩니다. 끼고 이것도 이렇게 끼고 여기도 껴주고 작동을 해보려면 안 되는데 충전을 다시 한번 하신 후에 작동을 하면은, 어, 다시 깔끔하게 작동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청소를 한 다음에 원래 깜빡, 여기 충전기를, 충전을 딱 꼽으면 이게 계속 깜빡깜빡거리면 고장나면 막혀거나 그랬을 때 깜빡깜빡거리는데, 충전을 이렇게 꼽아보시면 깜빡깜빡거리는 게 없어지고 불이 계속 들어와 있죠. 이러면은 깨끗하게 청소가 됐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충전을 조금 해보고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충전을 조금 몇, 한 십 분 정도 시켜놨는데 뽑아서 보시면 바로 다시 작동이 되죠. 이런 식으로 아까는 깜빡깜빡거렸는데 누르면 누르는 동안만 파란불이 표시가 되면서 작동이 되게 됩니다. 오늘은 다이슨 청소기 분해해서 청소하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어, 여기 깜빡깜빡 깜빡깜빡 거릴 때, 파란색으로 깜빡깜빡 거릴 때, 어, 고장 나셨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청소를 한 몇 달에 한 번씩만 해줘도, 어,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배터리, 배터리 문제가 아니고 청소만 하면 사용할 수 있는, 어, 문제니까 분해해서 가끔씩 청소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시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